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일 세 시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장마감까지 삼 분 정도 남았는데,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가를 찍고 이 단기 조정, 이 칠 거래일 연속 엄청난 하락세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자, 투매를 던지시면은 어떻게 되느냐, 주가에 대한 조정폭이 더 깊게 빠뜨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이 악재 뉴스가 나옵니까? 절대 아니라고 볼 수 있고, 이 호재성 이슈와 그리고 증권사에 대한 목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부분에서 어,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러한 조정은 건강한 조정일 뿐 여러분들이 뭐 악재로 인해서 이러한 조정 구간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이 수급 자체와 그리고 이 방향성, 재료든 이슈든 다 자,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어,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자, 요러한 구간에서 절대 이 매도 금지라고, 어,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어, 이 구간에서 어, 단기 조정이 왔다라고 한들, 어, 개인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고점에서 달라붙는 그러한 시점이다. 자, 일 차 파동이 있었을 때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파란 색깔 선이 이 개인 여러분들의 보유수량인데, 어, 고점에서 달라붙고 그 다음에 이 건강한 삼 개월에 대한 횡보, 횡보 안에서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이 불공정 계약에 대한 악재 같지 않은 악재 뉴스로 이 급락이 나왔던 이 구간에 개인 여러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털렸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거래량이 굉장히 역대급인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기술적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뭐 했다? 그러면 악재가 아니었다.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은 그 개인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다시 한번 저평가 구간에서 받아먹고 주가를 끌어올렸다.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 이 구간에서 또 어떻게 되겠죠? 개인 여러분들은 주가에 대한 부분을 팔았다. 그리고 나서 고점에 다시 한번 들어오셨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시월 이십팔일부터 자, 백만 주, 삼백만 주, 이때 이 고점에서 매수세로 다시 한번 들어와주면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주고 어떻게 됐다? 개인 여러분들한테 물량들을 떠넘겼다. 그러면 개인 여러분들은 고점에서 달라붙으면서 어떻게 됐다? 외인 같은 경우 차익 실현하고 주가에 대한 부분을 조정폭을 만들어놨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들어왔던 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손실 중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 분들은 이러한 단기 조정 그리고 주의 종목을 받았던 과거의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시점, 이 시점에 대응하시고 뭐했다? 대비하셨다. 그 부분에서 손실 안 나고 비중을 높여갈 수 있는 고러한 구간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단기 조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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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라고 한들 어, 악재 없었다. 오히려 호재 뉴스, 재료들이 굉장히 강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수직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면서 변동성을 리스크를 주는 게 외인과 이 세력들의 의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력들의 의도를 역이용하셔야지 여러분들은 손실이 안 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댓글창에다가 많이 써주시고 문의 문자가 많이 오는 게, 자, 이러한 단기 조정 안에서 어, 이거 지금 재료 끝난 거 아니냐, 모멘텀 끝난 거 아니냐, 혹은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메이저 수급 자체가 이탈한 흔적이 없고 아래 구간부터 수익을 보고 있는 메이저 수급 자체고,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치면서 자, 뭐 했다? 차익 실현하고 있다. 하지만 그 부분에서 주가가 이 지지받고 올라갔을 때 어, 공매도 세력들은 뭐합니까? 빌렸던 주식으로 하니까 갚아야겠죠. 현물로 다시 한번 매수에 들어와주고 큰 슈팅, 숏 커버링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지금 모멘텀도 아직 안 죽었고 전 세계가 뭐 이 에이아이 거품론을 제기하면서 이 에이아이와 로봇 그리고 반도체 흐름 자체가 깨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이 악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 시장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론 때문에 이러한 조정을 받고 있다. 왜? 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빠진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이 시장 자체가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대표적인 이 대한민국 일 위 기업 삼성, 자, 삼성전자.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사 거래일 연속 조정을 받고 현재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 코스피 지수가 자, 사천 포인트가 회복을 되면서 이십일선에 대한 부분을 지지받고 금요일장에 그리고 나서 반등해줬다. 그러면 사천 포인트에 대한 부분이 회복됐다라는 것인데, 수급 자체가 다시 한번 건강한 조정으로 왔다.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으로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보시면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고, 어, 그리고 대한전선, 에코프로, 원익홀딩스, 그리고 한화오션. 한화오션 자체는 뭡니까? 조선에 대한 주도주죠.
근데 지금 아래 구간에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이고 현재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자, 상승분이 있었다면 이 한화오션 자체도 자, 뭐하고 있었습니까? 조정. 자, 하지만 한화오션 자체가 뭐합니까? 기간 조정도 강하고, 자, 가격 조정도 깊게 빠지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차트를 보시면 뭐 했습니까? 우측으로 그냥 기간 조정만 요렇게 우측으로 횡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하방 압력과 이 지지선이 굉장히 강했다. 그만큼 주가에 대한 흐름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러한 급락이 나왔던 부분은 뭡니까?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이 불공정 계약, 이 노예 계약이다, 뭐 어쩌네 저쩌네 악재 같지 않은 뉴스로 제가 이 당시에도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그런 거다. 주가에 대한 하방 압력을 주면서 거래량 또한 동반 많이 됐다. 그리고 나서 큰 반등 구간을 만들어주고 우측으로 횡보하지 않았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흐름으로 어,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갔다. 그리고 큰 슈팅 나와줬고, 지금 단기적인 이 시장의 부분, 그리고 이 에이아이 거품론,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악재는 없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빅테크들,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엔비디아 다 무엇을 하고 있죠? 데이터 센터. 이 전력난을 이겨내야 되는데 재생에너지로는 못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 에스엠알 그리고 원전 주목을 받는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구간에서 에이아이와 엮여져 있는 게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장 모멘텀 아직 있고 재료도 살아 있고 이 증권사에 대한 부분에서 목표가가 아직 딱딱하게 굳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게 월봉으로 보시면은 자, 이 박스권, 오랜 기간 박스권, 자, 매집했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다가 거래량 동반되면서 뭐했다? 슈팅 나왔다. 그리고 나서 일 차 뭐 했습니까? 이 횡보, 과거에 있는 매물대를 자, 테스트하면서 위아래로 매집하고 테스트하면서 쏘아 올렸다. 그러면 지금 이 구간까지 왔다라는 것입니다. 십만 원대까지는 훌쩍 갈 수 있다. 지금 위에 있는 지지선을 터치하고 나서 횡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횡보가 끝나고 다시 한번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들이 뭐 재료가 끝났니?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끝났다. 다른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보유하신 분들은 여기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하지만 상승과 동시에 변동성은 있을 거다. 이 구간에서 뭐 해야 된다? 대비하셔야 된다. 대응 전략 짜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만 원대부터 지금 구간까지 뭐 했습니까? 오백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이게 고점이겠습니까? 아직 과거에 있는 매물대까지도 오지 않았는데 여기까지도 안 왔는데, 그리고 과거에 십사만 원대까지는 돌파해야죠.
하지만 이 과거의 두산보다 현 시점 두산에너빌리티가 더 강하고 시가총액도 굉장히 강하고 성장 모멘텀 그리고 수주 매출 이익까지 아직 남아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투매 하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차라리 조정받았을 때 비중을 높여가셔가, 자, 비중을 높이시면서 분할의 매수 타점으로 들어가셔야 된다. 그리고 큰 슈팅 나왔을 때 매도하셔야죠. 이 변동성이 개인 여러분들을 털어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의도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셔야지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같이 가실 수가 있고, 이 소통방 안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바닥권 형성됐을 때 매수 타점 잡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시기 때도 똑같죠. 이 시기 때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이 문의 문자가 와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공유해드렸죠. 자, 오만 이천 원 하락 돌파 시에 개인들의 패닉 셀이 온다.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봐야 된다. 오만 이천 원 하락 돌파 시에 이 매수하세요. 분할에 매수 타점 드렸고, 단기 조정 왔을 때 오히려 낮은 평단가로 자, 비중을 높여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야지 고점으로 갔을 때 수익 보면서 분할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비중 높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단기 조정 이때도 똑같죠. 이때도 자, 주의 종목을 받으면서 주가를 하락분으로 만들었다고요. 이때 조정 구간 오고 다시 왜, 자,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불공정 계약인을 모내하면서 이때 거래량 동반되면서 여러분들 투매 유도하고 뭐 했습니까? 차익 실현하고 올렸다. 지금도 똑같죠. 이러한 조정 흐름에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 하신다면 이 단기 조정에서 힘있게 올라갔을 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미국 증시도 다시 한번 이 V자 반등을 해주면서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자, 나스닥 V자 반등 해주면서 좋은 흐름 가고 있고, 에스앤피도 V자 반등, 그리고 나스닥도 그렇죠. 요 부분에서 자, 코스피 자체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의 회복세를 이어가고 있구나. 이 주가에 대한 흐름이 이 주식이 끝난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현 시점 두산에너빌리티도 자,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주면서 팔만 원까지 올라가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주 안에 아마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꺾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이러한 단기 조정 오거나 혹은 이러한 어, 조정분, 자, 투매를 유도하는 구간 같은 이러한 매도 생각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공포 심리를 이용하는 구간에서 자, 손실 안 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저와 함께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제 개인 번호입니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두산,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시면 제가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타점 그리고 비공식 재료든 이슈든, 그리고 이 수급 자체에 대해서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려보도록 하고, 어, 손실 안 나게끔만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손실은 최소화, 그리고 수익은 최대 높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안에서 주식창이 여덟 시부터 여덟 시까지 움직이죠. 열두 시간 움직이는데, 여러분들이 이 구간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동안 주식창만 보고 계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도움 한번 받아봐라. 입장은 무료입니다. 어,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어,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떤 식으로 운영하느냐. 자, 미국의 이 셧다운 종결, 그리고 국민연금에 대한, 어, 삼십조 원의 증시로 들어온다. 이런 내용도 이 주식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으로 이어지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큰 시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식이죠. 그리고 이 에이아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흐름, 코스닥, 코스피, 어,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고, 입장 한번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산 옆에 입장이라고 써주시면 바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어, 저는 근데 텔레그램방 안 합니다. 저 소통방 입장 어려운데 어떡하죠? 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두산에너빌리티에 두산이라고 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두산에너빌리티에 두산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아, 저는 소통방도 입장하고 싶습니다 하면 입장까지 써주시면 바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절대 돈과 금전적인 요구는 안 한다. 그리고 입장하셔서 체험하시고 수익 보시고, 아, 근데 나랑 좀 안 맞는다, 나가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자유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어, 돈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만들었으니까 편하게들 들어오시고 부담 없이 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십일월 달에 어, 저희가 이 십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십만 구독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선물. 자, 선물은 어떤 거냐? 자, 요러한 단기 조정. 이 세력들의 의도적으로 차익 실현하고 나가는 구간, 투매를 유도하는 구간에서 이 의도를 역이용하자. 이 전자책. 이 전자책도 여러분들한테 몇 개월 동안 준비하면서 어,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선물로 드릴 거고요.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냐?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작전주의 흐름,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 어, 주의 종목에 대한 흐름, 세력들의 어, 메커니즘 요런 느낌이고, 이거는 거래량, 그리고 일 차 고점, 이 차 고점, 주가에 대한 폭락, 요런 어, 매물 소화, 이 차트에 대한 기본 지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자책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 드렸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이 매수 타점, 이동평균선에 대한 흐름, 요런 공부법도 요 안에 있습니다. 요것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준비한 게 있죠. 매집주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어떤 식이냐? 자, 종목은 하나에서 두 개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릴 거고, 자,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보장해 드릴 겁니다. 자, 요 어떤 식으로 되느냐면 실제 매집주의 흐름입니다. 자, 이 거래량 동반되면서 어떻게 되겠죠? 큰 슈팅 나왔다가 개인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겠죠? 고점에서 달라붙는다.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주가를 누르고 투매 유도하고 매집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 쏜다. 요 아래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 매수의 타점 잡아드리고, 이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고점으로 갔을 때 자, 매도 타임 잡고 수익 한 달에서 두 달 몇 퍼센트요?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이렇게 보실 겁니다. 자, 보시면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면 제가 소통방에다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 최대 하루 만에 이렇게 팔 퍼센트, 삼 퍼센트, 최대는 자 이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요런 식으로 하루 만에 단타로 수익 보시면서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자 오백 퍼센트, 최대는 팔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 보고 수익 저 단타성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 안겨다 드릴 거고요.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 전자책과 매집주 두 가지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자책과 매집주 이 두 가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받아보셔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절대 돈과 금전적인 요구 안 합니다. 무료로 십일, 자, 십만 구독자 여러분들 때문에 자, 선물 드리니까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부담 없이, 어, 여러분들 자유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메이저 수급 자체는 이탈한 흔적이 없다. 자, 보시면 메릴 린치도 아래에 이 매수, 자, 매수 포지션을 잡고 수익을 보고 있고 윗구간에 매도세가 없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역시 그렇고 제이피모간 역시 아래 구간에 매수세가 있고 윗구간에 매수는 없다. 모건스탠리 역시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겁먹고 흔들리면 안 된다. 왜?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으니. 만약에 이 주가에 대한 흐름이 급락으로 갔으면 거래량 또한 동반되면서 쭉 내려가야겠죠. 계단식으로 쭉쭉 내려갈 겁니다. 근데 지금 흐름은 뭐다? 다시 한번 이 단기 조정에서 이 우측으로 횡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러다가 매집하고 큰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여러분들과 분할의 매수 타점. 지금 구간은 아직 홀딩 하셔라. 기다리셔야 된다. 어, 매도하지 마시고 매수하지 마시고 이 바닥권이 지켜졌을 때, 지지선이 확인됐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안에서 지금 매수의 타점입니다. 지금 매수 잡겠습니다 라고 할 겁니다. 지금 구간은 아직 기다리셔야 된다. 지금 구간은 어, 홀딩하시고 지지선 확인하고 우측으로 횡보 잠깐 했을 때 매수 타점 잡고 다시 큰 슈팅 나왔을 때 분할에 매도 타임도 잡아드릴 겁니다. 소통방 어, 입장 많이 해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운영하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두산 그리고 입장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이 많이 겁먹고 흔들리시면 안 된다. 너무나도 지금 우측으로 가고 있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눌러주고 있다. 하지만 하방과 이 지지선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십자 형태로 계속 마무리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일 퍼센트라도 도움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해 주시고 어, 좋아요까지 눌러주신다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댓글로 이 구간은 뭐다? 매도 금지라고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